안녕하세요. 네, 한스 수학입니다. 이번 시간에 교과서 백삼십칠 쪽의 발전 문제 십이 번과 십삼 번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나와 있는 요 십이 번 문제를 한번 보면은 지금 나와 있는 요 도형, 요 빗금 쳐져 있는 요 도형의 넓이를 이 등분하는 요 직선 L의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원점을 지나는 직선에. 그럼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 보조선 하나 끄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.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은 어, 다 읽어봐, 니들이. 여기서 요렇게 지금 얘가 좀 그럴싸하게 지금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 요렇게 딱 끄고 나면은 이미 끝났죠. 뭐가 끝났어요? 지금 나와 있는 요 파란색과 왼쪽에 있는 요 파란색과 예, 얘랑 요 오른쪽 밑에 있는 요 파란색의 넓이가 당연히 어떻게 되어요? 직사각형을 이렇게 대각선이니까 두 녀석의 지금 넓이가 당연히 같겠죠. 맞죠? 그럼 나머지 누구의 넓이가 같으면은 요 직선 L은 요 나와 있는 요 도형의 넓이를 반띵하는 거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요 나와 있는 요 보라색과 요 보라색의 넓이가 같으면 끝나는 거죠. 맞죠? 그래서 요 보라색 같은 경우에 가로의 길이가 얼마다? 얘는 이고요. 어, 왜 이렇게 굵어? 얘는 이고요. 세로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얘 지금 여기 가로가 이니까 요 세로도 얼마다? 일이어야 된다는 거죠. 얘랑 같아야 되니까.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사니까 요 점의 좌표는 요 점의 좌표는 삼이니까 아, 이 녀석은 x가 얼마 증가할 때? 이 증가할 때 y가 삼 증가했다. 그래서 정답은 어, 이 공백을 왜 만들었지? 아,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기울기가 x가 이 증가할 때 y가 삼 증가했으니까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. 그래서 정답은 이분의 삼이다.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하죠? 네. 자, 이어서 십삼 번 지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문 쭉 읽어보면은 육십 도라는 게 나와 있고, 이거 길이가 육, 이거 길이가 삼이라고 나와 있고, 그 다음 또 어떤 게 나와 있냐면은 요 배가 요 방향으로 계속 쭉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은 선생님이 그려볼게요. 자, 어떻게 그릴 거냐? 여기에서 요로 쭉 그릴 거야. 쭉 그리면 요렇게 그려지겠죠? 요렇게. 맞죠? 요렇게 그려질 거예요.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누구와 여기 나와 있는 요 C라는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에 뭐를 구하여라? 거리를 구하라는 겁니다. 이거 거리 구하라는 거예요. 거리. 이 거리 구하는 거 쉽죠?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게임 끝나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어 사실 이런 활용 문제 같은 경우에서는요, 이 녀석을 직교좌표 위에 올려놓을 줄 아는 눈을 기르면은 네, 다 풀립니다. 그래서 얘가 x축이라고 보고요. 얘가 x축이라고 할 거고요.
예, 아우 씨, 인터넷 좀 뽑아 보야겠다. 네, 뽑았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뚜두둥 뚜둥 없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Y축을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을 해봅시다. 어떤 것을 생각을 해보냐. 음, 여기 나와 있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이 육십 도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워서 알다시피 삼각형이 이렇게 육십 도로 놓여져 있어. 그러니까 삼각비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이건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얼마다? 루트 삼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, 이건 영 콤마 영을 지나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얼마다? 루트 삼 엑스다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어요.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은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y고요. 자, 는 영 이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이 점 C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라고 그럼 말할 수 있죠? 육 콤마 삼이라고 할 수 있죠. 아, 육 콤마 삼이라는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식을 쓰면은 게임은 끝나겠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은 그 거리 구하는 식을 쓰면은 거리 D는 어떻게 된다? 루트 얼마 분의 루트 삼 제곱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, 어, 이네 분의 그 다음에 절대값 씌우고 육 곱하기 루트 삼은 육 루트 삼, 그 다음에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영은 자, 분모가 이가 되는 걸 볼 수 있고, 분자는 그대로 육 루트 삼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이 얘입니다. 물론 여기 킬로미터까지 적어주는 센스. 네, 정답이 이렇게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쉽죠?